사람과 더불어 사는 동물을 반려동물이라고 하는데요. 해마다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늘고 있습니다. 이런 반려동물을 위해 청주시가 보호센터를 지었지만 여전히 주인을 찾지 못하면 안락사를 시켜야 한다고 합니다. 김대웅 기자입니다.
청주의 한 유기동물 관리시설. 공중에 떠있는 이른바 뜬장에 반려견이 가득 차 있습니다. 자원봉사자들이 오는 일주일에 두 번을 빼고 땅을 밟아볼 수 없습니다. 엿새 전 교통사고를 당한 채 발견된 래브라도 리트리버는 척추를 다쳤지만 제대로 치료받지 못해 진통제로 연명 중입니다. 주인이나 입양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곧 안락사됩니다.
상황이 안 좋은 강아지를 고통에서부터 해방을 시켜주는 그런 인도적인 처리 방법이 분명하게 있는데 그걸 세 달, 네 달 우리가 들고 있을 상황은 아닌 거 아시잖아.
지난해 이곳으로 들어온 유기동물은 천구백 마리가량. 이 가운데 사십이 퍼센트만 원래 주인을 찾아 반환되거나 새 주인에게 입양됐습니다. 삼십오 퍼센트는 자연사했고 십육 퍼센트가 안락사돼 절반 이상이 시설에서 죽음을 맞았습니다. 청주시가 이십억 원을 들여 만든 반려동물 보호센터는 시설이 넓어졌고 진료를 받거나 운동할 수 있는 공간도 생겼습니다. 하지만 짧게는 열흘, 길게는 석 달 정도 주인을 찾지 못하면 안락사되는 건 마찬가지.
새롭게 사시는 것보다 유기동물을 입양하시는 것도 그 많이 고려해 주시고 여러 가지 의무가 나한테 따른 것, 따른다는 것들을 한번 좀 고려해 보시고.
다음 달부터 본격 운영되는 반려동물 보호센터에서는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입양할 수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.